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월 십오일 금요일 비가 오고 있는 아침입니다. 비가 내리는 금요일 아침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매일 성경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예배자의 합당한 삶, 예배자의 합당한 삶, 또 다른 말로 하면 성도의 합당한 일상생활, 뭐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보면은요, 하나님의 거처에 거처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시인은 하나님의 장막, 그러니까 하나님의 장막, 그 출애굽할 때는 성막이었고요. 또 솔로몬 이후로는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 그 성전 안에 들어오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으로 보면요, 예배 드릴 수 있고 제사 드리기에 합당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시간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되는 그 일주일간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합당했는가가 더욱더 예배자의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삶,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아는 성도로서의 일상의 말과 행동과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그 약속과 신의를 지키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거처 이런 말은 성막을 거쳐서 솔로몬의 성전을 거쳐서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이 살아있는 성전이었습니다. 지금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나서는 예수님 믿는 자들의 모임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는 영적 성전, 즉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건물을 가지고 단 한 번도 교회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 그 모임 자체를 교회라고 그랬고 영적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영적 성전에 들어올 자가 누구냐, 거기에 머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오늘 두 번째로 이 절부터 끝절 오 절까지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두 부분으로 나눠보면 오늘 두 번째에서 첫 번째는 정직과 공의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성막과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오기에 합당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첫 번째 정직입니다. 공의를 실천하며 공의롭게 어느 사람에게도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 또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한다. 그러니까 마음의 양심에서 말하는 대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성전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한다. 남을 비방하지 않은 사람, 남의 허물을 잡고 약점을 잡고 끝까지 늘어져서 자기의 위치를 확보하려고 하고 자기가 더 높은 곳으로 올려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웃을 악하게 비방하고 해꾸지하고 이렇게 살다가 성전에 와서 그냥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린다고 하나님은 그 예물을 받고 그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흐트러지고 일상이 엉망인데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 한 시간 예배를 드렸다고 다 용서받고 허물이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일상의 예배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믿는 자답게 생활하고 말하고 또 이웃과 관계에서 선하게 행하다가 왔는 그 사람의 제사, 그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정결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추구해야 될 삶의 목표입니다. 공동체 예배로 나오기 전에 우리의 삶의 예배를 돌아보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구체적으로 삶의 예배를 실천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러니까 망령된 자, 그냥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식하는 사람을 존대하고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 마음의 서원이라는 것은 약속입니다. 하나님 앞에 결심한 것 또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는 그런 신의, 자기가 좀 손해볼지라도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선한 자다 이렇게 말하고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약속해놓고 나중에 생각하면 너무 손해되는 것 같아서 그 약속을 안 지킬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다시 돌아보시고 회개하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 어떤 약속이 깨어졌다면 회복하고 또 자기의 잘못을 진심으로 또 터놓고 이야기하면서 어, 회복받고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오 절에서 보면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 말은 자기가 돈을 남겨주기 위해서 어려운 자에게 돈을 빌려주고 막 많은 고리대금을 하듯이 그런 이자를 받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다. 뇌물을 받고 죄가 없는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그런 행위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예배, 예수 믿는 자답게 우리는 정말 양심의 바른대로 말하고 행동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눈도 있고 자기의 사회적인 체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자라면, 정말 성도라면 우리에게 해로움이 닥치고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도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또 자기의 거짓에 대해서 자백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하나님 앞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참된 예배자로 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인의 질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 수 없는 자였고 사실은 예배 드릴 수 없는 죄악에 가득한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우리의 완전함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일 절부터 오 절 사이에 그 모든 구절을 우리가 지켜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 것이죠. 사실 우리도 믿지 않았을 때, 또 믿지만 하나님 말씀대로보다 우리의 그 처지와 형편대로 그것을 살아내기 위해서 거짓도 행하고 약속도 어기고 공의를 실천하지도 않고 마음에 없는 말도 하고 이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그럼 자격 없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은혜라는 것은 굉장히 위대한 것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시고 우리를 입양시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셨다는 이 사실입니다. 예배자로 부르고 성도로 불렀다는 사실은 굉장히 위대하고 엄청난 기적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예배자 된 우리의 삶이 남을 배려하고 남을 사랑하고 남을 용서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삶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답게, 사랑에 빚진 자답게 우리도 누군가에게 용서하고 배려하고 또 공의를 행하는 삶, 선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증거되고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의 그 사랑과 은혜가 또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는 그런 소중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정말 죄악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이 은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힘과 능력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주위에 있는 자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나를 미워했던 자를 오히려 마음으로 용서하며 나의 거짓과 또 잘못된 약속을 회복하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그 피 흘리심을 헛되이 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